차량의 옵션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운전자의 시트 포지션을 기억하여 설정된 시트 포지션으로 되돌아가도록 도와주는 편의 옵션입니다. 운전자의 편의를 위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작동 영상입니다. 운전자에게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. 앞좌석 디스플레이 조작을 뒷좌석에서도 할 수 있으며 같은 화면을 공유하는 장치입니다. 차량 후면을 카메라로 보여주어 주차와 사고 예방에 도움을 주는 옵션입니다. 브레이크와 엔진 출력 등을 운전자가 제어할 수 있도록 스스로 개입하여 사고를 방지하는 장치입니다. 운전 시 차량 주행을 좀 더 안전하게 도와주는 장치입니다. 방향지시등 조작 없이 차로를 이탈할 경우 경고 및 스티어링 휠 조향을 도와줍니다. 사고 예방에 도움을 주는 옵션입니다. 차로 변경을 위하여 방향지시등 조작 시 후측방 차량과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경고합니다. 초보 운전자에게 매우 도움이 되며 주차에도 도움이 되는 옵션입니다. 운전자에게 교통상황 또는 블루투스를 연결하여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. 운전석과 조수석을 위한 편의 옵션입니다. 계절에 맞게 탑승자에게 편안함을 주는 옵션입니다. 모터 구동을 통해 파킹 브레이크를 작동함으로써 편의성 향상을 도모하는 장치입니다. 차량이 주차한 위치에 고정시켜주는 옵션입니다. 차량 운행 시 보다 빠른 운행을 위해 룸미러에 장착되어 있는 장치입니다. 톨게이트를 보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편의 장치입니다. 탑승자가 도어를 힘주어 열지 않고 전동으로 편리하게 개폐되는 옵션입니다. 운전자나 탑승자가 2열, 3열 시트를 쉽게 접고 펼 수 있는 장치입니다. 뒷좌석에서 공간이 부족할 때 사용하여 공간을 넓힐 수 있는 옵션입니다.